안녕하세요, 영태입니다. 7월 23일부로 패치가 종료되고 드디어 신5차 스킬이 본섭에 상륙했습니다. 총 3번에 걸친 테스트 기간을 두고 각 직업들의 5차 스킬의 버프와 너프를 반복했는데요. 캐논슈터의 5차 스킬인 풀메이커는 본섭에 어떤 모습으로 상륙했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윙윙.
첫째로 로직에 대한 설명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나사빠진 문제점으로 꼽았던 스킬의 랜덤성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보완하려는 설명이 추가되었는데요. 바로 이전 포격에서 살아남은 적에게 우선적으로 떨어진다는 문구가 추가되었습니다. 만약 그게 보스라면 보스에게 우선적으로 포격이 된다는 말이겠죠. 원래는 포격이 허공에 많이 샌다는 게 치명적 단점이었는데요. 그 부분을 보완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건 캐논슈터에겐 희소식이 되겠네요. 하지만 테섭에서도 이러한 노력은 있었지만 실제로 변화가 체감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벨페팀의 의도대로 실전에서도 그렇게 바뀌었는지 영상 마지막 부분에 테스트 영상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둘째는 성능 수치에 대한 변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신규 5차 스킬은 총 3번의 테스트 기간이 있었는데요. 풀메이커 스킬은 스킬 퍼뎀은 계속 버프를 받아왔고 본섭에서는 1540%라는 수치로 들어왔습니다. 포격 횟수는 처음에 16에서 20회로 랜덤이었다가 22회로 버프된 후 최종적으로 본섭에는 20회 고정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수치에 대한 가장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요. 바로 보급품의 지속시간이 30초에서 20초로 줄어들었고 HP 회복과 데미지 증가 퍼센트를 10% 증가시켰습니다. 지속시간을 30초에서 20초로 너프를 한 대신 HP 회복과 데미지 증가 수치를 버프해 준 것인데요. 이제 보급품을 먹으면 20% H 회복이 됨과 동시에 30%의 데미지 증가 버프가 20초간 생긴다는 말입니다. 즉 90초 주기로 극딜을 하는 캐논슈터에게 극딜 타임을 더 강하게 만들어 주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지속시간을 낮추고 데미지 증가 수치를 올려준 걸 보면 말이죠. 결론적으로 풀메이커 스킬은 사냥보다는 보스에서 좀 더 많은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파티원들과 자신의 딜링을 높여주는 파티 버프 겸 보조 딜링기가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인데 풀메이커 스킬은 단순한 공격 스킬이 아니다 보니 극딜 타임에서 딜을 우겨넣는 캐슈의 메커니즘을 생각한다면 풀메이커의 보급품 버프 지속시간이 줄었기 때문에 그 효율을 온전히 받으려면 극딜기 타이밍에 맞춰서 미리 보급품을 먹고 극딜을 하는 숙련도가 좀 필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캐논슈터의 극딜이 원래도 예열 시간이 길었는데 예열 준비 과정이 하나 더 추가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실질적인 캐릭터의 체감 난이도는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본섭에서의 풀메이커 스킬은 어떨지 테스팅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일단 풀메이커를 사냥기 스킬로 썼을 때 모습인데요. 테섭에서 포격이 많이 새던 것에 비하면 확실히 캐논슈터 주위로 몹들에게 타격을 하는 모습입니다. 많이 보완된 것으로 보이네요. 기존 사냥에서 삼숭이를 제외하면 Y축이 거의 없던 캐슈에게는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보스입니다. 잡몹이 나오지 않고 텔포나 이동기가 비교적 적은 단일 보스 피에르입니다. 보시면 포격이 확실히 거의 세지 않죠. 이전 포격에서 살아남은 적에게 우선적으로 떨어진다라는 새로운 로직이 실제로 적용되는 모습입니다. 전투 분석을 한번 확인해 보면 총 20회 중 19회 히트한 모습입니다. 많이 보완되었네요. 다음은 단일 보스이지만 이동기가 많은 카벨입니다. 중간중간 보시면 카벨이 땅속으로 숨을 때, 즉 타격할 대상이 아예 없을 때는 보급품이 떨어지고 보급품이 이미 존재한다면 포격이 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따라서 텔레포트를 쓰는 윌이나 땅속에 숨는 카벨같이 타격 대상이 일시적으로 사라지는 보스에서는 풀메이커의 타격 누수로 인해서 딜링 효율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우입니다. 스우는 1phase를 제외하면 맵이 좁고 잡몹이 없기 때문에 스우와 조금만 가까이 있어도 모든 포격이 스우한테 히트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오히려 프리 히트로 인해서 보급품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따라서 풀메이커 시전 도중에 일부러 스우와 거리를 두어 타격 대상을 일시적으로 없게 만듦으로써 포격 대신 보급품이 떨어지게 만드는 센스도 실전에서 필요해 보입니다. 이건 스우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보스에서도 적용되는 팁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윙윙.
확실히 테섭에서 테스팅했을 때보다 본섭에 넘어오면서 스킬의 구조적인 안정성은 어느 정도 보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신규 5차 스킬에 대해서 어떤 직업은 떡상했고 어떤 직업은 여전히 하위 티어를 벗어날 수 없는 상태인데요. 캐슈는 기존의 상위 티어 직업에 속했지만 신규 5차 스킬만 놓고 봤을 땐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타 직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좋은 스킬을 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신규 5차 스킬로 인해서 간접적인 벨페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일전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overvalue 직업은 너프의 필요성이 존재하고 하위 value 직업은 버프가 필요한 것이 맞는데 그에 대한 적절한 밸런스 조치가 이번 신규 5차 스킬로는 행해졌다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하위 티어 직업 중에서 신규 5차 스킬을 웃음벨로 받은 직업들도 많으니까요. 아무쪼록 이번 신규 5차 스킬에 대한 많은 기대가 있었던 만큼 여기서 멈추지 않고 본섭 유저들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추가적으로 다양한 직업들의 신규 5차 스킬에 대한 보완 패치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만 신규 5차 스킬 캐논슈터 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